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 호박꽃에 대해서 어, 좀 중요한 정보가 있어서 어, 한번 예, 영상일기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아, 이 호박꽃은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어, 지금 상품화 해가지고 어, 지금 이 그러니까 유월 중순경부터 어, 십일월 초 설이 올 때까지 이렇게 상품화를 해서 어, 지금 전국 각지에 이렇게 예, 나가고 있는 어, 이런 호박꽃입니다. 어, 그래서 꽃을 이렇게 이 사진으로 찍어서 어, 우리 저 충청남도 제십육 회 예, 농업인 정보화대회에서 이게 입선작으로 어, 선정이 된 것인데요. 어, 제가 아, 그 이 입선작으로 선정이 됐다고 이 뭐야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어, 이 호박꽃이 어, 그 암세포를 죽이는 어, 이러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어, 제가 그동안 어, 그 호박을 그 전문으로 이렇게 그 하다 보니까 어, 참 그 호박 그 손이라든지 꼭지라든지 뭐 줄기라든지, 예, 이런 것을 어, 전혀 버릴 게 없다는 것이 바로 그 호박, 어, 호박인데, 예, 오늘은 그 이 호박 꽃이 이렇게, 예, 우리 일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던 일을 예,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것이요, 어, 저희 그 블로그 화면인데요. 어, 만차랑 단호박 모종, 어, 뭐 전문 육묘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며칠 전에 그 블로그 글에 옮겨 놓은 게 있습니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화면입니다. 아, 그 먹어서 병을 이기는 법, 아, 그 호박꽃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블로그 글을 써봤는데요. 어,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이게 이, 이 한국어로 전부 다 그 옮겨놓은 이 책입니다만은 바로 책이에요. 어, 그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새로운 과학적 방법, 그러니까 즉 먹어서 병을 이기는 법이라고 해서, 어, 이게 저 그 이 월리엄리 그 이, 예, 그러니까, 어, 이 허버드대, 허, 어, 하버드대의 월리엄리 그 이 교수가, 어, 지은 책인데요. 어, 바로, 어, 이게 신동숙, 어, 옮김, 김남규 감수 해가지고 이게 그 우리 이, 이 서점에서도, 어, 아주 이 절찬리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인데, 예, 제가 이 책을 좀 알게 된 것은, 예, 어느 고객님이 그 호박꽃을 찾는데, 에, 좀 다량을 찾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 고객님께서, 어, 그 말씀을 쭉 하시는데 자기 따님이 그 유방암에 걸렸대요. 어, 그런데 이 호박꽃이 바로 그 유, 유방암 그 세포를 죽이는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게 어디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느냐 했더니 바로 이 병을 먹어서 병을 이기는 법 이 책에서, 어, 보고 알았다고 합니다. 어, 특히 이것은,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전 세계에 그 이, 음? 천백만 뷰를 그 기록한, 어, 이러한, 음, 이 책이고, 그 암을 굶기는 식사가 가능한가에 대해서 쭉 그 나열한, 예, 그러한, 예, 그 허버드식 그 식사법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과연 이 내용에 뭐가 들었길래 그 호박꽃이 그렇게, 예, 중요한가를 한번 쭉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이 책에서 한번 좀 발췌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이 지금 뭐 여러 가지 그 식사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아주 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바로 요 호박꽃에 대해서만, 제가 바로 호박 농사를 전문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호박꽃에 대해서 아주 그 이, 음? 이 내용이 아주 참 저한테 이와 닿았기 때문에, 예, 한번 좀 요 내용을 밝혀봤습, 예, 발췌해봤습니다. 이 책 내용에 보면은 호박꽃은 그 생리활성 물질인 그, 어, 폴리페놀이 양배추와 파슬리, 샐러리보다 최대 십육 배나 많이 들어있는 훌륭한 건강식품이다. 호박꽃에는 제노톡신이라는 화학물질에 의한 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는 생리활성 물질인, 어, 스피나스테롤도 들어있다. 스피나스테롤은 혈관 신생을, 어, 억제하며 유방암 세포와 난소암 세포를 죽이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다. 게다가, 어, 호박꽃에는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 씨와, 어, 칼로티노이드, 어, 그, 이, 이러한, 예, 그 성분이 들어있다고, 어, 합니다. 그래서, 어, 이 호박꽃이 이렇게, 예, 우리, 음? 예, 이, 이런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을 한다는 것은 저는 처음 이렇게 알았습니다. 알아서 기왕, 어, 내가 호박꽃을 상품화해서 팔고 있는 이상 이러한 내용도, 어, 좀, 어, 고객님들에게 알리는 것이 좀 좋지 않나, 어, 해서 오늘 영상일기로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은 저 호박꽃이 서리가 와서 다 죽었죠, 이제. 예, 그래서 저희는 <clears throat> 원래 유월 중순경부터 <clears throat> 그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 그 서리 올 때까지 이렇게 호박꽃을 따서 판매를 하는데, 이미 서리를 한번 이 얘기를 들을 때는 이미 서리가 한번 살짝 내렸을 때입니다. 아, 그래서 부랴부랴, 아, 이분께서 그 호박꽃을 찾으시기에 이렇게 밭을 돌아다녀 봤, 봤더니, 어, 한 생으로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그 이 호박꽃을 채취를 했습니다. 그런데 서리가 안 맞은 것은, 어, 이렇게 노란 채로 마르지만은 서리가 맞은 것은, 어, 좀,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이 호박꽃을, 예, 일단 말려, 어, 해서 말려서 보내드렸는데, 예, 이렇게 호박꽃에는 <clears throat> 그 몸에 재생 능력에 그 영향을 주는 이런 주요 식품들도, 어, 이 호박꽃을 그 이 꽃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가면서 이런 내용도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그게 보면은 암세포를 죽이는 식품, 줄기세포를 증강하는 식품, 이런 내용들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어요. 어, 이렇게 있으면서 이것은 하나의 줄거리입니다만은, 예, 이것이, 예, 그 보면은 그 뭐야 쭉 그 저 이 제대로 된 그 내용들이 호박꽃처럼 이렇게 쭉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품을 통해서, 어, 암세포들로 다스릴 수 있다는 참 이런 것을 새롭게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지금까지 쭉 한번 그 호박꽃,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먹느냐가 또 달려 있잖아요. 그런데 주로 저희가 지금, 어, 이 호박꽃을 그 상품화하면서 지금 현재 이용하고 있는 것들을 살펴보면은 그 호박꽃 만두라든지 그 호박꽃 그 튀김, 그러니까 그 속에 소스를 이렇게 저 그 넣어서, 어, 이렇게 그 이 튀김이라든지 뭐 전이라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형태로들 그 이 음식점에서 또한 이런 호텔 식당에서 또한 한 식당에서 이렇게들, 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것이 바로 앞으로 새롭게 그 이제 그 암세포를 죽이는 이러한 이 식품으로, 어, 나가게 된다면은 먹는 방법은 또 어떻게 할까? 어, 그런데 이것이 주로, 주로 그 차로, 어, 많이 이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것을 예, 차로 드시거나 아니면은 그 이, 이 뭐야, 음? 이렇게 달이는 식으로, 어, 이렇게 끓여서, 어, 이렇게 드시거나, 아, 이러한 식으로 하는 방법으로 드시면은, 예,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저는 그래서 올 겨울에도, 어, 한번 이 호박꽃 이 판매용으로 과연 이것이, 예, 가능할까 해서 지금 시험 재배 중이거든요. 한번 그, 어, 현장을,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여기인데요. 어, 이 자리는 이게 이제 내년 삼월 달에 여기 이제, 어, 그 이, 이 육묘장에서 이제 그 맞닿으면은 잘라 갖고 그놈을 삽목을 해서, 어, 여기에, 예, 이제 옮겨 심어 갖고 삽목용 그 모주로 이용할 포장입니다. 어, 그래서, 어, 한, 이, 이 오십 미터 정도 되는, 어, 여기에, 예, 지금 이렇게, 어, 호박을 이 수꽃이, 꽃이 좀 잘 피는 이런 호박을 한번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심어서, 어, 이것이 이렇게 이 자란다면은 십이월 한 이십일경 아니면 말경쯤부터는 호박꽃이, 예, 좀, 예, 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한겨울에도, 어, 좀 호박꽃을 찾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어, 좀 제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시험 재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겨울에 이렇게 놀려봐야 소용없잖아요. 어, 여기에는 이제 십이월 이십일 되면은, 예, 바로 이제 그 모종이 정식돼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만차랑 단호박 그 모종이 이제 그 생산될, 증식될 이러한 포장이고요. 어, 그래서 여기에는 그 삽목모종 그 이 뭐야 모주를 심어서, 어, 이제 기를 이런 포장이기 때문에 삼월 중순 넘어서나 이제 이렇게 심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한번, 예, 과연, 예, 겨울에도 이 호박꽃을 해서 판매를 할 수 있을까, 어, 해서 한번, 어, 시험 재배를 이렇게 청청청 심어서, 어, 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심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서, 어, 호박꽃 생산용으로 한번 이렇게 시험 재배를 하고 있다는 점을 한번, 예, 그 이렇게 영상일기로, 어, 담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그 호박꽃에 대해서 호박꽃이 그, 어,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난소암이라든지 이런 세포를 죽인다는 이 사실을, 어, 좀 여러분들한테, 예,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예, 영상일기로 담아봤는데요. 어, 그래서 이 책을, 예, 저도, 어, 이제 구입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아직 다 읽어보지 않았습니다만은 참 이렇게, 예, 우리가 한 권씩, 예, 가정에 있으면은 참 중요하게 이렇게, 예, 우리가 이용할 수 있겠다 해서 저도 한 권을, 어, 구입해서, 어, 이렇게 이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호박꽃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